안녕하세요. 이주은 부부상담 원장 이주은입니다. 사례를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원장님. 저는 30대 여자고 7살 많은 남편을 만나서 사실혼 관계로 3년째 살고 있습니다. 시댁 문제로 인해 결혼식이 한 해 한 해 늦춰지고 있네요. 남편은 평화주의자로 부모님의 잘못된 행동과 언행을 방관하고 회피함으로 저를 화병을 걸리게 했습니다. 저는 개인상담 30회에 우울증 약까지 복용합니다. 시어머니의 도박 문제로 남편이 급하게 시댁으로 올라갔을 때 남편은 어머니에게 전화하여 어머니 그까짓 돈 얼마나 한다고 카페에 들어가서 시원한 커피나 한잔하고 있으라는 말을 제 앞에서 하는 걸 보고 저는 무너졌습니다. 물려받을 재산도 없고 개인 빚도 많은 남편이기에 일찌감치 통장을 합쳐서 살았는데 도박빚 2천 중에 1,200을 남편이 누나들과 상의 후 저에게 통보했습니다. 남편은 저와 상의하고 대답해야 할 일들을 시댁 식구에게 본인 혼자만의 생각으로 대답해놓고 그 후에 저에게 저의 의견을 묻고 그런 일들로 시댁과 저는 오해와 불화가 점점 쌓여만 갑니다. 제가 미리 나랑 이야기하고 대답하면 안 되냐 물으면 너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어 이렇게 대답하는데 바꾸면서 생기는 시댁과의 문제들은 모릅니다. 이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제 입장이나 배려가 없다는 생각이 점점 들면서 남편이 원망스럽습니다. 며느리에게 막말을 해도 아들이 아무 소리 안 하니 더욱 심해지는 시어머니의 막말도 남편이 만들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. 제가 남편과 헤어지겠다고 선언하니 남편은 이제서야 노력하겠다고 하며 부부상담도 받아보았으나 통보하는 문제는 변함이 없고 시어머니의 막말 문제는 다 늙었기에 고칠 수 없다고 합니다. 남편은 엄마에게 좋게 이야기하면서 변하고 있다고 하는데 막말의 강도는 좀 줄었으나 만날 때마다 가슴을 후비는 막말을 하는 건 여전합니다. 원장님 영상을 볼 때마다 남편에게 보여주면 원장님을 욕하기도 합니다. 왜냐하면 저희 부부 상담했던 상담 선생님 의견과 달랐기 때문이죠. 그 상담 선생님은 남편 말에 옹호해주는 말들을 하셨거든요. 제 마음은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 시댁에 가면 1대5로 폭행당하고 온 느낌인데 남편은 모릅니다. 이런 여러 사건들이 풀리지 않고 제 마음엔 응어리가 되어 분노장애처럼 남편에게 막 쏟아낼 땐 정신 차리고 나면 제가 이 된 것 같아서 제 자신이 너무 싫고 무서울 때도 있습니다. 남편과 단둘이 있거나 시댁 연락이 몇 달 없을 때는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나한테 너무 잘하는 사람입니다. 이 남자랑은 무인도에 떨어져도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. 명절, 생신, 가족 모임 등 이런 날이 가까워지면 숨을 쉴 수가 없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고 남편에게 중간 역할을 강요하다가 싸웁니다. 이렇게 이름 있는 날들이 다가오면 저는 너무너무 두렵고 불안하고 무섭습니다. 헤어지는 방법 말고는 답이 없을까요? 아니면 제가 그냥 다 내려놓고 참아야 하나요?
이렇게 글을 주셨습니다. 정말 너무 힘든 마음으로 이렇게 글을 주셨고 어려운 상황이신 거 너무너무 알겠고, 그래서 제가 이제 몇 가지를 좀 집어서 얘기를 해드린다고 하면은요, 주신 느낌으로 봤을 때 사실혼 관계인 게 정말 우리가 결혼식이 미뤄지기 때문에 지금 혼인신고를 미루고 있는 건지, 아니면 결혼식을 아직 안 했다라는 어떤 그런 상황을 가지고 오히려 지금 필요에 의해서 지금 하고 계시는 건지, 뭐 이건 좀 여쭤보고 싶어요. 저는 오히려 이제 이 내용에서 이런 이야기가 훨씬 더 마음에 좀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. 뭐냐면 무인도에 떨어져도 남편하고만 둘이 딱 이렇게 지낸다고 하면 나는 정말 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좋은 거죠. 그런데 우리를 지금 괴롭히고 있는 거는 시댁 식구들. 어떤 느낌이에요? 이 사연자님은 남편에게 내 인생의 뭐 거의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몰빵하듯이 이렇게 남편한테 다 이제 기울여 놓고 있는 것 같은데, 남편은 뭐 그렇게까지 부인에게 이렇게 많은 것들을 이렇게 에너지를 쓴다든지 뭐 이런 느낌이 지금 아닌 것 같잖아요. 저는 이게 굉장히 좀 걸려요. 남편이 하는 정도 수준으로 이 부인이 좀 그 레벨을 좀 유지하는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그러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. 무인도에 남편하고 둘이 떨어지면 너무 좋아요, 이렇게 얘기할 만큼 남편도 다 모든 것들을 다 내 쪽에 냈으면 하는, 그렇게 했으면 하는 내 마음이 뭔지가, 이게 지금 이 사연자님의 개인 상담 영역이에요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나한테 지금 무슨 일이 막 생겼어. 큰일이 생겼어. 그거 걱정하지 마. 그까짓 거 아무것도 아니야. 내가 다 해줄게. 아, 걱정하지 마. 일단 그냥 쉬어, 쉬어. 괜찮아. 별일 없어. 이런 말들이 이 부인은 이거 <laughs> 좀 속으시는 거 아닙니까? 이런 태도, 쿨한, 뭐 다 해결해 줄 것 같은 이런 것들이 혹시 안심이 되시나요? 사연자님이 그런 내가 지금 되고 있는 걸까? 이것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시어머니한테 하는 그 태도가 내 입장에서는 너무 놀랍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? 헐, 막 세상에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실제 그런 남편이 나한테도 그렇게 하고 있다는 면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게 나한테만 해당이 돼야지 되는데 나한테만 해당이 안 되고 이게 지금 뭐 어머니한테도 그러고 뭐 시누이한테도 그러고 이런 거면 이거는 아니다라는 거죠. 더군다나 돈 문제까지 결부가 돼가지고 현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헉하고 너무 힘들고 말도 안 돼 이렇게는 하지만 궁극적으로 정말 밑선에 정말 들어가 보면 부인의 마음이 정말 남편한테 굉장히 의존적이지는 않는지, 여기서 지금 핵심은 뭐냐면은요, 내가 폭탄 선언을 했을 때 난 그만 살겠다라고 할 때 이 남편이 아, 내가 정신 차릴게, 뭐 절대로 아니야, 뭐 당신이 있어야 돼, 내가 상담도 받고 할 거 다 할게, 막 이렇게까지 하면서 막 이렇게 나한테 오는 그 상황이 제 생각에 사연자님이 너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인 거예요. 1부터 10이면 막 1000배만큼 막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이거는 좀 평균적이지 않거든요. 이거는 조금 문제는 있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여줬을 적에 싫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? 이거를 부부 중심과 어떤 남녀의 어떤 평등, 그 다음에 동등해야지 된다, 부부 애착이어야지 된다, 어쨌든 부부가 최우선 순위다, 부부 중심으로 해야지 된다, 이런 얘기를 지금 계속 영상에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지금 시댁에 대한 내용들이 거의 지금 잘 안 들어가잖아요. 제 영상에는. 반대 의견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뭐 싫어하시겠죠. 그래도 저는 얘기해야죠. 아니에요. 부부 중심으로 사셔야 됩니다. 부부 애착이어야 합니다. 부부가 우선순위여야 합니다. 이 얘기 저는 계속 하겠죠. 앞으로도 할 거예요. 그런데 부부 애착과 부부 중심인 것과 조금 별개로 각자 개인의 내 마음이 지금 어떠하길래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제대로 되지 않고 있나를 남편도 보셔야 되는데 남편은 지금 현재 상담 의지가 없고요. 없으실 것 같고 지금 부인은 진짜 보셔야지 돼요. 그래서 협박성 멘트로 안 살겠다. 이 말은요. 이것도 이제 몇 차례 이제 카드를 막 쓰잖아요. 남발해서. 그러면 먹히지도 않아요. 남편 그냥 아이 뭐 또 뭐 시간 됐나 보다. 또 저렇게 얘기하는 걸 보니까 또 짜증 났나 보다. 뭐 이 정도밖에 생각 안 해요. 지금 초반이고 처음이니까 지금 이러는 거지. 그래서 사연자님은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다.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남편의 어떤 존재와 남편의 의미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이 사연자한테는 너무 커요. 너무 너무 부각돼 있어요. 그거는 조금 내 영역이 조금은 좀 부실하다는 뜻이기도 하고 내 영역을 좀 더 이렇게 질적으로 좀 더 만드셔야 됩니다라는 거를 정말 알려드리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내 개인 영역이에요. 시댁 어르신 뭐 이런 스트레스는 뭐 맞아요. 맞기는 해요. 뭐 그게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내 내면이 사실 좀 더 건강하고 탄탄해야지 되잖아요. 그걸 먼저 갖추셔야 되는 걸 정말 간곡하게 드리고 싶어요. 남편이 지금 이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부인에게 굉장히 매우 안심한다라는 사인이기도 하잖아요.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교정하기 위해서라도 부인은 조금 심지 있는 나, 여기에 정말 몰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시댁이 힘들게 하는 거 맞아요. 힘들게 하는 거 맞는데요. 근데 우리는 지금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쨌든 상담은 어쨌든 문제를 해결해야 되거든요. 해결을 해야지 되는 해결 중심으로 가기 위해서라도 이게 진짜 원 근본적인 이 문제가 무엇인가, 그 궁극적 해결의 답은 일단 나부터 시작을 해야지 된다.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아우, 사연자님 고생하시고 고생하시고 정말 1대5로 폭행당하는 것 같은 그 느낌이라는데 그게 말이 그렇지 얼마나 얼마나 정말 혼자인 것 같고 얼마나 버겁고 힘드시겠어요. 정말 고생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나로부터 먼저 이 열쇠를 찾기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. 용기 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